발코니 확장 시 기본 제공 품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저희가 발코니 확장은 저희가 필수 옵션, 아, 옵션과 필수라는 말은 참 상반되기는 하는데, 옵션이기는 하나 저희가 필수로 어, 들어가야 되는 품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자, 발코니 확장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. 하셨을 때 저희 우미린 같은 경우는 보시면 현관 팬트리, 가구도 플러스 선반, 그 다음에 냉장고장 통합형, 사각 싱크볼 플러스 고급 수전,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 플러스 타일 벽, 빨래 건조대, 심지어 전동입니다. 이 모든 품목이 발코니 확장과 동시에 제공이 됩니다. 그래서 모델하우스에 오시면 이 모든 것들이 저희가 어, 설치가 돼 있다 보니까 오셔서 구경해 보시고 이 품목에 맞게 저희가 추가적인 또 옵션을 선택하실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플러스 저희가 에어컨 같은 경우는 다섯 대가 들어갑니다. 어, 안방, 어, 거실하고 주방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우리 타사 같은 경우는 거실하고 주방, 주방에서 에어컨이 한 대가 들어가는데 저희 우미린 같은 경우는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넓게 나오다 보니까 두 대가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 품목도 오셔서 확인해 보시는데, 보시고 어, 선택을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